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감동은 믿음이 바로 듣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비롯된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예요. 요즘 저희가 특별 새벽 기도 중이라 가지고 그 <laughs> 말씀이 정말 얼마나 귀에 쏙쏙 박히는지 <laughs> 너무 신기할 정도인 거예요. 제가 그동안 하나님께서 제 마음밭을 아주 갈아엎으셔가지고 <laughs> 아주 조금은 말씀이 들릴 정도로 밭이 조금 기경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듣는 말씀, 늘 들어왔던 말씀. 저는요, 더더군다나 모태신앙인데다가 <laughs> 제가 생각해보니까 새벽 예배 역사가 정말 깊더라고요. 그러니까 새벽 예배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엄마 떨어지기 싫어가지고 <laughs> 엄마 떨어지기 싫어서 새벽 예배를 다닌 거예요. 엄마 따라서 가느라고, 엄마랑 헤어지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청소년기에 새벽 예배 이제 잠깐 접었다가 다시 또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고 다시 그거를 습관을 들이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간 초자연적으로 역사를 하셔가지고 한 3년 정도를 정말 이게 비상식적인 일들을 통해서 새벽 예배에 안 갈 수 없게 <laughs> 저를 정말 만드셨어요. 그래서 3년 동안 이게 이제 습관으로 쌓이다 보니 저절로 되잖아요. 새벽에 일어나고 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새벽 예배를 그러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새벽 예배를 전파하는 삶? <laughs> 이제 젊은 청년들한테 권유를 하고 막 이러는데 이제 눈높이에 맞춰서 해야 되니 생각을 하다 새벽 예배 가자 하면 가겠냐고요. 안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방법이, 그때 한참 맥모닝 세트가 <laughs> 정말 한참 유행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젊은 우리 청년들을 <laughs> 새벽 예배의 자리로 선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몇 년간 새벽 예배가 잘 유지가 되다가 이제 나중에 좀 방황을, 그러니까 너무, 너무 큰 방황 속에서 또 그때를, 그 은혜를 잠시 놓쳤다가 또 다시 이제 회복이 되면서 제가 이렇게 영상도 기획하고 이렇게 됐던 거였거든요. 사실 이 영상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이미 한 8년 전에 8년 전에 유튜브 영상을 촬영했었고요. 첫 촬영을 그때 했었고, 그때는 유튜브가 활성화되지도 않았을 텐데 너무 희한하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응답이 빠르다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청년 때 순장으로 섬길 때 이제 사실은 제가 특기가 없어가지고 <laughs> 특기가 없어서 사람들을 섬기고 하는데 쉽지가 않은 거예요. 거기다 약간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성향이다 보니 이렇게 우리 순원들을 섬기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치만 제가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서 이제 성실을 다해서 섬긴다고 잘했다고 할 수 있는 게, 매일 아침마다 말씀을 이제 순원들한테 보내는데 그 말씀이 너무 어려운 수준으로 보내니까 별로 귀담아 듣지 않고 하길래 제가 중학생 수준에 맞춰서 정말 누가 봐도 알아들을 수 있는 그 말씀 메시지를 보낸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보내다 보니 그게 은혜가 한 사람 한 사람씩 늘어나는 거예요. 점점 점점 너무 좋다. 이해가 쏙쏙 된다. 내가 그 말씀 때문에 방황하다 뭐 멈췄다 막 이러면서 점점 은혜 받는 사람이, 그러니까 저희 순원 한 11명인가? 그렇게 보내지던 것이 이제 횟수가 거듭될수록 매 해마다 이렇게 거듭될수록 그게 이제 10년인가? 10년인가? 10년 이상을 보내다 보니까 이게 한 100여 명의 사람한테 보내게 됐어요. 꾸준히 성실하게. <laughs> 제가 끈기가 있다 했잖아요. 그건 하나님한테 약속했던 부분이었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다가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하나님, 이것도 이렇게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네요. 너무 신기해요. 하나님, 제가 더 많은 사람한테 은혜를 끼치고 싶다. 이제 이렇게 기도를 했을 때, 그때 저한테 이제 떠오르게 하신 게 이거 유튜브였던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초기에 뭔가를 실행할 때 초기 장벽이 높지가 않거든요. 저는 그냥 무조건 직진인 거예요. 무조건 일단 실행하고 보자. <laughs> 제가 만약에 얘는 어떤 어려움이 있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이러면 저는 못하는 사람이지만, 저는 아예 그거에 대한 계산이 아예 1도 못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즉각 실행이에요. <laughs> 하다가 뭐 막히면 그때그때 뭐 방법을 찾아가거나 뚫어가거나 없는 길도 만들어가거나 <laughs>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 유튜브를 하게 됐었고, 그래서 사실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는 이미 했었던 거고 어렵지가 않은 거예요. 더더군다나 하루 10분을 하나님한테 드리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또 제가 이 말씀은 그래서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환경, 그래서 얘기한 거거든요. 그것도 처음에 보냈을 때는 안 들어도 뭔가 그 사람이 마음이 어려워졌을 때 반드시 그것이 제 역할을 하더라는 거죠. 저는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린 어떤 결단이라던가 작은 계획이라던가 작은 사랑의 어떤 마음은 정말 그냥 땅바닥에 떨어지는 경우가 하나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 역시도 오늘 들은 말씀이 내일 들은 말씀하고 같지 않든, 제가 10년 전에 들었던 말씀이 오늘의 은혜와 같지 않잖아요. 이게 들을 때마다 어쩜 그렇게 은혜가 다른지, 말씀의 파워잖아요, 그게. 그래서 여러분들 또한 항상 듣는 환경, 그리고 의지적으로, 제가 계속 강조하잖아요. 이 시대는 의지적으로 신앙을 지켜야 하고, 내 신앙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지킬 정도면 남의 신앙 우리가 어떻게 지켜줘요? 지킬 수 없거든요. 일단 내가 하나님 앞에 할 거 하면서 최소한의 알파적인 노력을 조금 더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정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나 봐요. <laughs> 저 어제까지만 해도 상태가 메롱이었는데, 네, 오늘부터는 정말 다시 날아가기 <laughs> 직전에 저의 모습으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댓글은 안 달아주시네요. <laughs> 제가 사실은 옛날에는 제 지인들한테 유튜브를 이렇게 공개를 했었기 때문에 댓글들이 달렸었는데, 지금은 제가 그러지 않고 그냥 하나님한테 모든 거를 맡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저의 돕는 자를 붙여주시고 또 필요할 때마다 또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오늘 <laughs> 제가 오늘 아침에 받은 은혜가 정말 컸나 봐요. <laughs> 사설이 너무 길어가지고 기도 시간이 너무 짧아졌어요. <laughs> 여러분 주신 말씀 나누고 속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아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실게요. 주여.
계속해서 기도하실게요.